지금 불교가 제대로 국민들은 그렇고 신자분들한테, 중생들한테 감흥을 못 준 거예요. 지금 열공하는 분위기를 못 만들어준 거예요. 열공이요. 목표가 보이는 열공이요. 옆에서 한 명씩 아라한이 나와야 돼요. 그러려면. 그렇죠? 그래야 열공 분위기가 되죠. 지금 한 100년째 공부하고 있는데 아라한을 아직 못 봤다 하는 분위기랑 지금 막 나랑 같이 온 사람이 아라한 돼서 나가더라 하는 분위기는 다릅니다. 그렇죠? 누가 공부하라 마라 안 해도 다 여러분이 깨어있게 돼요. 정신 차리고 있게 돼요. 나보다 늦게 온 사람이 아라한 돼서 나가고 이런 거 막 보시면 눈 돌아갑니다. 진짜 열심히 해야 돼. 지금 이런 분위기의 열공이 초창기엔 가능했다. 그리고 당나라 때 선풍이 쫙 일어날 때도 그런 분위기입니다. 어디든 역사에 한 번씩 등장해요. 열공 분위기가. 도가 터져 나올 때가 있어요. 당나라 때 고승들 터져 나올 때, 지금 선문답의 주인공들이 막 터져 나올 때는요. 그냥 뭐 견성은 그냥 눈앞에서 일어나는 일이에요. 견성이. 근데 지금은요. 견성을 못 봤어요. 다들. 막연한 공부. 그러니까 거기서 권위를 누리게 됩니다. 공부에 대한 몰입보다 학교를 만들었는데 공부의 즐거움보다는 권위를 강조하게 되고 자꾸 이제 그 안에서 다른 문화를 만들어가는 거예요. 공부의 다른 문화에 되게 취미 활동에 열심히 하게 돼요. 지금 그런 부분 제가 팩트 폭력인가요? 아무튼 팩트입니다. 이거는. 근데 저는 이게 그냥 비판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가능하다는 거예요. 지금 아라한이건 확철대오건 해봅시다 하는 거죠. 뭐든지. 보살도 아니라도 좋으니까 아라한이라도 우리나라에서 쏟아져 나오면 좋겠어요. 전 세계에 자랑할 만합니다. 견성자가 쏟아져 나오면 좋잖아요. 그게 제 소원입니다. 그래서 제 유튜브 강의에 보면요. 아라한 되는 법도 강의 다 있고요. 확철대오 하는 법도 다 강의 있어요. 그거라도 보시고 좀 도움되시면 하시라는 거예요. 뭐든지. 제가 제일 답답한 게 원하는 거를 못 얻고 있는 상태예요. 제 주장이 홍익 인간이다 보니까 소승을 얻으시면 소승 드리고 싶어요. 아라한을 추구하시면 아라한 되시라는 거예요. 근데 제가 답답한 게 아라한 되겠다고 하는데 아라한 되는 법을 모르세요. 그것도 보고 있으면 답답하지 않나요? 이렇게 하면 아라한 되겠네 하고 얘기를 안 할 수가 있나요? 제가 초기경도 다 읽은 입장에서 야, 부처님이 말하는 아라한은 지금 그대가 말하는 아라한하고 너무 달라. 너무 뒷사람들에 의해서 뭐가 너무 많이 뭔가 더 씌워져 있어. 초기경에선 정말 심플하거든요. 아라한 되는 법이. 그러니까 일주일 만에 아라한이 보통 됐어요. 여러분보다 그 당시 인도 사람들이 더 나았겠습니까? 근데 거기 모인 사람들이 보통 일주일 보름이면 아라한이 됐다고요. 웬만하면. 뭐 이상하잖아요. 겁나 쉬웠단 얘기예요.
지금은 안 돼요. 절대 안 돼요. 남방에서. 평생에서 아라한이 잘 안 나와요. 이유는 뭐냐? 공부법을 잃어버린 겁니다. 간단하게. 당나라 때 견성자가 그렇게 많이 나왔어요. 그때만 못할까요? 지금? 지금 사람들이 솔직히. 똑똑해도 더 똑똑하지. 당나라 때 그때 사람들이 뭐 얼마나 똑똑했겠어요. 글도 잘 모르죠, 대부분. 교육을 못 받았다고요, 대부분. 근데 왜 지금 이렇게 똑똑한 인재들이 그걸 못하냐고요. 간단합니다. 방법을 몰라서 그래요. 방법을 잃어버린 거예요.